<laughs> 엄마, 퇴원하면 가장 먼저 뭐 하고 싶어?
너희랑 같이 집에 가는 거?
집은 당연히 가는 거고, 그거 말고는 없어?
진아랑 진우한테 식사 차려주는 거.
엄마. 그럼 나는 다 같이 엄마가 차려준 식사 맛있게 하고 싶어.
그래, 그러자.
엄마, 퇴원 수속은 거의 끝났는데 병원 측에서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는지 조금만 시간을 달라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모레쯤... 모르는 번호. 누구지? 안녕하세요. 유스티치아 길드의 마스터 알리시아 블랑쉐입니다. 아, 그때의 외국인 헌터인가? 시간을 내달라는 얘기네. 당분간 한가하기는 한데 어쩐다.
뭐야? 누군데 그렇게 액정이 뚫어져라 쳐다봐? 설마 여자친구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엄마 과일이나 깎아드려.
이게 왜 쓸데없는 소리야? 우리 오라버니께서 드디어 여자친구가 생기셨다는데. 어디 보자. 유스티치아, 알리시아, 블랑슈. 어이, 성진우 씨, 이거 진짜 알리시아 블랑슈한테서 온 거 맞아?
어, 맞는데?
우와, 미쳤다! 이 사람 엄청 유명한 프랑스 헌터잖아!
그렇게 유명해?
응, 그것도 안 좋은 쪽으로. SNS에서 그 영상이 얼마나 많이 돌아다녔는데.
그 영상이 뭔데?
알리시아 블랑슈가 엄청 비틀거리면서 게이트에서 나와가지고는 소리를 막 지르거든? 그러니까 갑자기 주변이 다 얼어붙었어. 기사 찾아보니까 그 일로 사상자도 엄청 나왔다더라고. 그 사람 동생도 거기 휩쓸렸다던데.
힘을 제어하지 못했던 건가?
아무튼 그때 일 이후로 프랑스가 한동안 난리가 났었대. 물론 지금은 프랑스 제일 가는 길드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런 거 보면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가 봐. 평생 연애는 관심도 없을 것 같던 오빠가 유명인을 다 만나고. 아, 아파! 아, 엄마! 오빠가 때려!
과거가 불행했다는 건 알겠는데 그게 그림자 병사들과 무슨 상관이지? 별다른 꿍꿍이가 없어 보이기는 했는데 내일은 어떠십니까? 답장이 바로 오네. 네, 좋습니다. 라고. 이게 그렇게나 중요한 일인가? 만나보면 알겠지.
여기요, 여기!
잘 찾아오셨네요.
정말이지. 여기 도착하자마자 두 눈을 의심했다니까? 싫으면 싫다고 말로 하지. 골탕까지 먹일 필요가 있나 싶어서 말이야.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와준 건 정말로 고마운데 왜 이런 곳에서 보자고 한 거야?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요.
그러니까 싫으면 싫다고 말로.
저희가 소환수들을 관찰하는 동안 던전을 공략하여 부가적인 수익을 내시려는 거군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효율적인 방법이기도 하고요.
네, 특별한 설명은 필요 없을 테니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 어처구니가 없네.
불평은 듣지 마시고 들어가시죠.
불평한 적 없거든? 길드 마스터님께서 그리 하자시는데 따라야지.
몸 좀 풀어볼까? 망칠 수 없어!
소용없다. 전부 박살나! 찢어져라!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느리게 끝내주지! 반격의 시간이다. 놓치지 않아! 내려친다! 진짜로 그림자 병사들에게만 관심이 있네. 허튼 수작을 부릴 기미는 안 보여.
인간형 소환수들이 제법 많네요.
특별히 신경 쓰이는 소환수라도 있습니까?
아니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조금 신기해서요.
어떻습니까?
아니야.
나도 의견은 같아.
뭔가를 찾고 있나? 인간형 그림자 병사와 닮은 무언가라. 이제 와서 묻는 것도 우습지만 목적이 뭡니까?
아, 죄송합니다. 먼저 설명을 드렸어야 했는데. 저희도 신중을 가해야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닌 것이 확실해졌으니 이제 전부 털어놔도.
잠깐, 적입니다. 기척을 느끼지 못했어. 어느 틈에 나타난 거지?
방해물 제거.
방해물?
설마 마수의 말을 알아들은 건가?
저 녀석, 평범한 마수가 아니야. 여태까지 상대해왔던 개체와는 다르다. 다들 피하십...
성진우 헌터님, 물러서세요.
죽여, 너를. 인간, 나를.
근처에 있는 헌터를 보호해. 알리시아 헌터님, 괜찮으십니까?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성진우 헌터님, 별의 무언가가!
이그리트, 아이언, 물러나! 전부 정리한다. 해볼까? 내 전격! 아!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아! 내려친다! 전부 보여. 빈틈! 전부 박살나라!
아, 내려친다. 소용없다. 산산조각 내주마.
방금 처치한 녀석이 마지막인가?
종료.
성진우 헌터님!
여긴...
성진우! 다행이야. 돌아왔구나.
안부는 나중에 물으시죠. 다시 몰려옵니다.
아, 진짜. 벌써 세 번째라고.
성진우 헌터님, 준비하세요.
네. 해볼까? 도망칠 수 없어! 히야! 내려친다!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내려친다! 반격의 시간이다. 소용없다! 다친 곳 있습니까?
큰 상처는 없습니다. 전부 스스로 걸을 수 있는 상태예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성진우 헌터님의 발밑에 있던 검은색의 액체가 성진우 헌터님을 감싼 뒤 돌연 사라지더군요. 그것을 신호로 갑작스레 마수들이 몰려왔고 성진우 헌터님께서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실 때까지 계속 전투에 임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힘들었어. 두 번째로 몰려온 마수들을 전부 처치했을 때 성진우 네가 딱 나타난 거야.
기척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마법사, 그리고 방해물 제거라는 말, 서로가 분리되는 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몰려온 마수들. 모든 것이 이어져 있어. 누군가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나와 저들을 떨어뜨려 놓은 거야. 잠깐 이리로 모여주시겠습니까?
응? 왜?
상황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연이은 전투로 지치셨을 테니 휴식을 취하는 게 좋을 테고요.
찬성, 더는 못 서 있겠어.
알리시아님, 어떻게 할까요?
응, 잠깐 쉬었다 가자.
저기, 손에 들고 있는 그 수상한 액체는 뭐야?
몸에 좋은 겁니다. 에너지 드링크라 생각하고 마시세요.
진짜 마시기 싫게 생겼는데?
회복하는 동안 현재 상황을 짧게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방금 공간 이동을 겪었습니다. 이동한 장소에서는 여러분과 똑같이 마수의 공격을 받았고요. 누군가가 일정한 목적을 갖고 저와 여러분을 분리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단 말이지. 역시 우리가 생각한 게 맞는 것 같지?
그렇네요. 이렇게나 집요하게 쫓아다녔는데 역공을 해오지 않은 게 이상하기는 했죠.
응? 역공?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모양이군요. 설명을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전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레이드 브레이크라 불리는 사건의 범인을 쫓고 있습니다. 범인은 유럽 일대의 레이드 장소에 출몰하며 던전 내 헌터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쫓고 있는 적과 같은 기운을 풍기는 마수가 한국에 있더군요. 엠마와 제가 목격했고 직접 처리했습니다. 여태까지 유럽이 아닌 지역에서 레이드 브레이크가 일어난 적은 없었고 범인과 생김새도 달랐기에 무시하려 했지만 같은 기운을 지닌 존재가 유럽 대륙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발견된 것이 몹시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재차 조사를 하기 위해 한국을 다시 찾은 겁니다.
제 소환수들을 조사하고 싶어 하셨던 건 범인과 같은 기운이 느껴졌기 때문입니까?
아, 그런 건 아니고 외형이 닮았습니다. 레이드 브레이크의 범인도 소환수들처럼 검은 기운이 쌓여 있었거든요.
그림자들과 닮은 존재. 범인이라는 자가 누군가가 부리는 소환수일 가능성도 있겠어.
저기, 성진우, 맨 처음 나타났던 마수 기억해? 몸이 터졌던 녀석 말이야.
네, 기억합니다.
상황이 정리된 후 말씀드리려 했습니다만 그 마수에게서도 범인과 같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여러분께서 쫓는 적과 관련된 무언가가 던전 내부에 숨어 들어왔고 저와 여러분을 떼어놓아 어느 쪽이든 제거하려 했던 거군요.
네, 아마도 몸이 터진 그 마수는 부하 혹은 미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성진우 헌터님께서 다시 나타나셨을 때도 동일한 기운이 느껴졌거든요. 그러니 성진우 헌터님, 혹시 괜찮으시다면 조금 더 찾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확실히 수상한 점 투성이야. 범인이 그림자와 닮았단 것도 그렇고. 네, 좋습니다. 더 조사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웃을 줄도 아는 사람이었네. 해볼까?
도망칠 수 없어. 뇌치 전격! 내려친다! 소용없다.
이걸로.
끝이다. 놓치지 않아. 뇌치 전격!
마스터, 괜찮으십니까?
괜찮아.
알리시아님! 성진우 헌터님, 잠시 쉬어갈 수 있을까요? 마스터께서 약간의 부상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상관은 없지만 상태가 악화되기 전에 치료를 받으러 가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괜찮습니다.
질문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거라면요.
이렇게까지 고집을 피우는 이유가 뭡니까? 단순 조사라면 다른 헌터들에게 맡겨둬도.
그건 안 됩니다. 반드시 제가 해야만 하는 일이에요.
죄송합니다. 저답지 않게 잠깐 흥분했습니다. 아무래도 성진우 헌터님께는 솔직하게 털어놔야 할 것 같습니다. 긴 이야기가 되겠지만 부디 들어주세요. 어째서 이렇게 된 거지? 오는 길에 마수들은 전부 처리했고 보스 토벌도 손쉽게 끝마쳤어. 여긴 고작 C급 던전이었으니까. 그런데 대체 어디서 저런 괴물이 나타난 거지?
알리시아, 정신 차리거라.
아버지.
내가 시간을 벌 테니 도망치거라. 저 녀석은 C급 던전에서 나올 마수가 아니야. 얼른!
누나!
알리시아다! 토벌 성공인가?
아니, 뭔가 상태가 이상한데? 누나, 괜찮아? 마티스 형이랑 아버지는?
분명 보스 토벌까지 잘 마쳤는데 갑자기 인간 형태의 마수가 나타나서 마티스와 길드원들을 죽이고 아버지가 나라도 도망치라고.
S급 헌터인 마테오 블랑쉬가 괴한에게 당했어!
아론, 위험하니까 물러서! 아론?
누나...
으아! 사람이 죽었어! 내 마법이 아론을 왜 내게 이런 일이... 아, 이게 꿈이라면 제발 깨어나줘!
제게는 그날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때문에 진실은 반드시 제 손으로 밝혀야만 합니다. 아버지와 길드원 모두의 복수를 위해서, 속죄를 위해서, 그리고 과거를 완전히 떨쳐내고 자유를 되찾기 위해서.
과거에 붙잡히지 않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잘 알고 있어. 나 또한 나약했던 과거에서 벗어나기 위해 죽음을 불사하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충분히 휴식한 뒤에 움직이도록 하죠. 적은 쉽게 도망가지 않을 겁니다.
아, 네.
해볼까?